여러분, 혹시 달콤하고 부드러운 카스텔라를 떠올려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저 평범한 디저트라고 생각했던 이 빵이 사실은 일본에 굳건했던 쇄국 정책의 빗장을 열고 복잡한 국제무역의 흐름을 바꾸며 심지어는 사무라이들의 운명에까지 예상치 못한 영향을 미쳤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이야기죠. 오늘 우리는 바로 그 달콤함 속에 숨겨진 일본 근대사의 거대한 파고를 관통하는 놀라운 비밀을 함께 파헤쳐보려 합니다. 나가사키의 이국적인 항구 풍경 너머 우리가 알던 카스텔라와는 전혀 다른 숨막히는 역사적 드라마가 펼쳐질 테니까요. 어쩌면 여러분은 지금 빵 하나가 대체 무슨 대단한 일을 했다는 걸까? 하고 의아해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익숙한 음식 속에 감춰진 낯선 역사적 배경과 그 안에 깃든 드라마틱한 서사는 단순한 미식의 즐거움을 넘어 일본이라는 나라가 서양 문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근대화를 이루었는지에 대한 폭넓은 지식의 연결고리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저 달콤한 빵 한 조각이 어떻게 외교와 경제, 문화는 물론 격변의 시대를 살아낸 사람들의 삶에까지 깊숙이 스며들었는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보죠. 시간은 16세기 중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망망대해를 가로지르던 포르투갈의 거대한 상선들이 마침내 일본의 나가사키 항에 그 위용을 드러내던 순간을 상상해보시죠. 이국적인 돛을 단 배들이 푸른 바다 위로 그림자처럼 다가오고 항구는 일순간 낯선 활기로 들썩이기 시작했을 겁니다. 낯선 모습의 선원들이 배에서 내려 육지로 발을 디딜 때 그들의 손에는 당시 일본인들에게는 생소하기 짝이 없는 신기한 물건들이 들려 있었죠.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날 우리가 카스텔라라고 부르는 달콤한 빵이었습니다. 서양 문물의 첫 물결이 나가사키의 땅에 상륙하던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당시 일본인들에게 빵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빵이라는 것을 처음 접했을 겁니다. 포르투갈 선원들이 가져온 이 노란빛 빵을 처음 맛본 이들의 얼굴에는 놀라움과 함께 미지의 맛에 대한 호기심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꿀과 설탕이 듬뿍 들어가 촉촉하고 부드러운 이 달콤한 맛은 당시의 일본 음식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특별한 경험이었을 테니까요. 카스텔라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을 넘어 머나먼 서쪽 나라에서 온 신비로운 문물의 상징이자 부와 번영을 나타내는 귀한 존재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나가사키는 포르투갈과의 교역을 통해 이국적인 활기가 넘치는 국제무역항으로 빠르게 변모해 갔고 카스텔라는 그 변화의 중심에서 달콤한 촉매제 역할을 했던 것이죠. 나가사키의 항구는 다채로운 언어와 문화가 뒤섞이는 용광로 같았습니다. 포르투갈 상인들이 가져온 비단과 향신료, 총포와 함께 카스텔라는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전령사처럼 일본 땅에 깊숙이 뿌리내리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선교사들과 상인들 사이에서 공유되던 이 빵은 점차 일본의 부유한 계층이나 특별한 손님을 대접하는 귀한 음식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카스텔라 한 조각에는 단순한 맛을 넘어 서양 문물에 대한 동경과 미지의 세계에 대한 호기심이 오롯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 달콤한 빵이 일본 역사에 미칠 영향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국적인 맛이 나가사키에 상륙한 것은 거대한 변화의 서막에 지나지 않았으니까요. 나가사키에 불어온 서양 문물의 바람은 그러나 오래도록 활짝 열려있지 못했습니다. 일본은 머지않아 쇄국이라는 거대한 장벽을 세우게 되죠. 바다를 건너온 모든 것을 엄격히 통제하고 외국과의 교류를 극도로 제한하는 정책이 시행되면서 나가사키의 활기 넘치던 항구는 고요함 속에 갇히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이 철저한 봉쇄 속에서도 서양과의 유일한 창구는 여전히 존재했으니 바로 인공섬 데지마였습니다. 마치 작은 열쇠 구멍처럼 데지마는 외부 세계와의 실락 같은 연결고리 역할을 했죠. 이곳 데지마는 일본의 쇄국 정책이 얼마나 견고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소였습니다. 오직 네덜란드 상인들만이 제한적으로 머물 수 있었고 일본인들은 엄격한 감시 아래에서만 이 섬에 드나들 수 있었죠. 모든 물품은 꼼꼼한 검사를 거쳤고 서양의 사상이나 문화가 일본 본토로 흘러 들어가지 않도록 철저히 통제되었습니다. 마치 유리관 안에 전시된 귀한 표본처럼 서양 문물은 데지마라는 작은 공간 안에 갇혀 관리되었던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엄격한 통제 속에서도 카스텔라는 그 달콤한 존재감을 잃지 않았습니다. 네덜란드 상인들은 데지마 안에서 자신들의 고향 음식을 만들어 먹었고 그 중에는 포르투갈에서 전래된 카스텔라도 포함되어 있었죠. 일본인 관리들이나 통역사들은 이 섬을 오가며 서양의 신기한 문물과 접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카스텔라를 맛보고 그 조리법을 어깨너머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굳게 닫힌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한 줄기 빛처럼 카스텔라는 데지마를 통해 조금씩 일본 사회로 스며들었습니다. 특히 카스텔라의 필수적인 설탕은 당시 일본에서는 매우 귀한 식재료였습니다. 사탕수수 재배가 한정적이었던 일본에서 설탕은 고가에 거래되는 사치품이었고 서양과의 교역을 통해서만 대량으로 확보할 수 있었죠. 데지마를 통해 수입되는 설탕은 카스텔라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인이 되었고 이 달콤한 빵은 단순한 간식을 넘어 귀한 선물이나 높은 신분을 상징하는 특별한 음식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때로는 암묵적인 거래의 수단으로 활용되기도 하면서 데지마의 그림자 속에서 독특한 경제적 가치를 지니게 된 것이죠. 카스텔라를 만드는 기술 또한 데지마를 통해 조금씩 일본 장인들에게 전수되었습니다. 서양의 제빵 기술을 배우려는 일본인들의 노력은 쇄국 시대에 한정된 정보 속에서도 빛을 발했습니다. 이들은 데지마에서 얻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일본인의 입맛에 맞는 카스텔라를 만들기 시작했고 점차 독자적인 레시피를 개발하며 나가사키 카스텔라라는 고유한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치 서양의 씨앗이 일본의 토양에서 새로운 품종으로 피어나는 것처럼 말이죠. 데지마는 단순히 물품을 교환하는 장소를 넘어 서양의 학문과 과학, 그리고 문화가 일본으로 유입되는 중요한 통로였습니다.
난학이라고 불리는 서양 학문이 데지마를 통해 들어왔고 그 지식의 물결 속에서 카스텔라도 함께 전파되며 서양 문물 수용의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의학, 천문학, 지리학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이 카스텔라의 달콤한 향기와 함께 일본 지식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던 것이죠. 이처럼 쇄국이라는 거대한 장벽 안에서도 카스텔라는 데지마라는 작은 창구를 통해 끈질기게 생명력을 이어갔습니다. 고립된 섬나라 일본의 서양의 맛과 문화를 전달하는 유일한 매개체로서 그 역할은 점차 확대되어 갔습니다. 달콤한 빵 한 조각에 담긴 서양 문물에 대한 동경과 새로운 지식에 대한 갈망은 훗날 일본이 세계를 향해 문을 열게 될 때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을 것입니다. 데지마와 카스텔라는 단순히 과거의 유물을 넘어 일본 근대화의 씨앗을 품고 있었던 셈이죠. 데지마라는 작은 창구를 통해 끈질기게 생명력을 이어가던 카스텔라는 이제 쇄국이라는 거대한 껍질을 깨고 새로운 시대의 햇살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죠. 19세기 중반, 일본은 페리 제독의 흑선을 시작으로 강제적인 개항의 물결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메이지 유신이라는 격변의 시대를 거치며 닫혔던 문을 활짝 열고 서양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죠. 이 거대한 전환점에서 카스텔라는 단순히 달콤한 빵을 넘어 일본 사회의 변화를 상징하는 특별한 존재로 거듭나게 됩니다. 개항 이후 나가사키는 물론 요코하마, 고베, 그리고 수도 도쿄와 같은 주요 도시의 항구는 서양의 배들로 북적였습니다. 서양식 건축물이 들어서고 사람들은 양복을 입기 시작했으며 새로운 지식과 문화가 물밀듯이 밀려들어왔죠. 이처럼 이국적인 풍경 속에서 카스텔라는 더 이상 나가사키만의 특별한 별미가 아니었습니다. 서양 문물을 향한 동경과 근대화의 열망이 커지면서 카스텔라는 빠르게 전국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그 맛은 개방된 일본 사회의 새로운 미각을 자극하며 당시 사람들이 꿈꾸던 문명개화의 달콤한 표상처럼 여겨졌습니다. 특히 도쿄와 같은 대도시에서는 서양식 제빵 기술을 익힌 장인들이 하나둘 빵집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카스텔라를 주력 상품으로 내세우며 서민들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간식으로 자리매김시켰죠. 길거리에서는 서양식 빵 냄새가 진동했고 사람들은 이제 갓 구운 따끈한 카스텔라를 맛보며 새로운 시대의 활력을 느끼곤 했습니다. 카스텔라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근대화된 가정의 식탁에 오르는 세련된 디저트이자 서양 문물을 향유하는 문화적인 상징이 된 것입니다. 마치 서양식 복장이 신분의 변화를 의미하듯 카스텔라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보여주는 달콤한 증거였죠. 일본의 제빵 기술이 발전하면서 카스텔라는 더욱 독자적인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포르투갈에서 전해진 오리지널 레시피는 일본인의 입맛과 취향에 맞춰 점차 변화해갔습니다. 달걀의 풍미를 더욱 살리고 설탕의 단맛을 조절하며 촉촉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발전했죠. 이제 카스텔라는 단순한 외래 음식이 아니라 일본의 문화와 장인 정신이 깃든 일본식 카스텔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이는 서양 문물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기보다는 일본 고유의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발전시키는 그들의 특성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과정이었습니다. 개항과 근대화의 물결 속에서 카스텔라는 수많은 일본인의 삶에 스며들었습니다. 때로는 서양 문물을 향한 동경의 대상이었고, 때로는 새로운 시대의 희망을 상징하는 간식이었죠. 이처럼 달콤한 카스텔라 한 조각에는 일본이 쇄국을 벗어나 세계를 향해 나아가던 격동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나가사키의 작은 창문에서 시작된 이 달콤한 이야기는 이제 일본 전역으로 퍼져나가며 그 영향력을 더욱 확장해 나가는 중이었죠. 그 과정에서 카스텔라는 단순한 디저트를 넘어 일본 근대사의 가장 달콤한 목격자이자 변화의 물결을 이끄는 작은 주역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 달콤한 카스텔라가 마주한 다음 물결은 예상치 못한 격동의 소용돌이였습니다. 평화로운 시절 서양 문물의 상징으로 사랑받던 카스텔라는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우자 그 의미가 사뭇 다르게 변모하기 시작했죠. 특히 태평양 전쟁과 같은 비극적인 시기에는 한 조각의 카스텔라가 단순한 간식을 넘어 생존의 의지를 다지는 귀한 식량이 되기도 했습니다. 설탕과 밀가루가 귀하던 때 그 달콤함은 잠시나마 고단한 현실을 잊게 해주는 위로이자 다시 찾아올 평화를 염원하는 작은 희망의 상징이었을 겁니다. 병사들의 배급품 목록에 오르거나 가족들이 아끼고 아껴 한 조각씩 나누어 먹던 모습 속에서 카스텔라는 전쟁이라는 비극 속에서도 꿋꿋이 삶을 이어가려는 인간의 덧없는 노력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혹독한 전쟁의 상흔이 채 아물기도 전 폐허 속에서 다시 일어서야 했던 일본인들에게 카스텔라는 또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전후 복구의 시대, 서서히 경제가 회복되면서 카스텔라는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온 평화와 풍요를 상징하는 음식이 되었죠. 어쩌면 그 달콤한 맛은 전쟁으로 지친 이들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속삭여주는 듯했을지도 모릅니다. 아이들의 손에 들린 카스텔라 한 조각은 미래를 향한 밝은 미소를 머금게 했고 어른들에게는 고단한 하루의 작은 보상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이처럼 카스텔라는 절망의 끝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상징이자 다시금 일어서려는 국가의 의지를 대변하는 존재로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나아가 국제사회로 복귀하려는 일본에게 카스텔라는 예상치 못한 소프트 파워의 역할을 수행하기도 했습니다. 외교석상에서 고급스러운 선물로 오가며 일본의 섬세한 미학과 환대의 정신을 은근히 드러내는 도구가 되었죠. 부드럽고 달콤한 카스텔라는 때로는 경직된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고 때로는 상대방에게 일본 문화의 매력을 어필하는 조용한 메신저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단순한 빵 한 조각이 국가 간의 미묘한 관계 속에서 문화 교류의 다리가 되고 신뢰를 쌓는 작은 시발점이 되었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이는 카스텔라가 단순한 먹거리를 넘어 일본의 국가적 정체성과 국제적 위상을 대변하는 상징물로 진화했음을 보여주는 단면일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의 해외 진출과 더불어 카스텔라 역시 국경을 넘어 세계 각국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이민자들의 삶 속에 스며들어 고향의 맛을 전하고 때로는 현지인들에게 일본 문화의 한 조각으로 자리 잡으며 그 영역을 넓혀갔죠. 이제 카스텔라는 나가사키의 좁은 창문에서 시작된 작은 빵이 아니라 일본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긴 하나의 세계적인 문화유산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그저 달콤한 디저트라고만 여겼던 카스텔라 한 조각에 이렇게나 깊고 넓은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 작은 빵은 포르투갈 상선에 실려 머나먼 일본 땅에 첫 발을 디딘 순간부터 쇄국의 문을 닫아 걸었던 에도 시대의 유일한 서양 창구 데지마를 통해 명맥을 이어갔습니다. 이후 메이지 유신이라는 격동의 시대를 거치며 근대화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고 심지어 태평양 전쟁의 비극 속에서는 생존의 희망을, 전후에는 재건의 의지를 담은 귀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나아가 국제 외교의 무대에서는 일본의 섬세한 문화를 알리는 조용한 전령사 역할까지 해냈으니 말이죠. 그야말로 카스텔라는 일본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순간마다 달콤한 목격자이자 숨겨진 주역으로 묵묵히 그 자리를 지켜왔던 겁니다. 평범한 일상 속의 작은 사물이 이토록 방대한 역사적 맥락과 깊은 의미를 품고 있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익숙한 것들을 전혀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는 지적 충격과 깊은 경외감을 안겨주지 않습니까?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카스텔라를 보면서 우리는 이 달콤한 빵 속에 담긴 수백 년의 역사가 현재에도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는지 잔잔한 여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카스텔라는 인간의 욕망과 시대의 흐름, 그리고 문화적 교류가 빚어낸 하나의 위대한 서사라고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일상 속 작은 사물 하나에도 이처럼 거대한 역사와 문화, 그리고 인간의 이야기가 복잡하게 얽혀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것들 속에도 어쩌면 상상 이상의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평범한 것을 특별하게 바라보는 통찰력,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카스텔라 이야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값진 교훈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가사키의 오래된 카스텔라 가게에서 풍겨오는 달콤한 향기처럼 과거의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익숙한 사물이 우리를 새로운 역사 속으로 이끌지 그 흥미진진한 여정을 함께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